안녕하세요. 한동하의 식이보감입니다. 오늘은 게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겨울에 먹는 꽃게찜도 별미입니다. 날씨가 추우니 양념게장이나 간장게장을 만들어 놓고 먹기에도 안심이죠. 맛도 좋고 기운도 나게 합니다. 꽃게, 대게, 참게, 불게, 돌게 등등 종류도 많습니다. 오늘은 게에 어떤 효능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게는 갑각류 십각목에 속합니다. 갑각류는 딱딱한 등뼈가 있는 생물을 말하고 십각목은 다리가 열 개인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흔하게 먹는 꽃게, 대게, 그리고 왕게 모두 갑각류이면서 십각목에 속합니다. 게는 한자로 해라고 합니다. 해는 매미가 허물을 벗듯이 늦여름에서 초가을에 허물을 벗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한의서에는 민물게와 바다게 모두 해라고 했고 옆으로 기어다니기 때문에 방해라고도 불렀습니다. 한의서에는 게는 여러 종류가 있다고 하면서도 효능은 모두 해의 범주로 통틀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초강목에는 게는 생으로 삶거나 소금에 절이거나 술지김에 담아두거나 술에 담그거나 간장에 담그거나 모두 좋은 식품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본초강목이 명나라 때 저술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보면 아주 오래전부터 다양한 게 요리를 만들어 먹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는 성질이 차고 서늘합니다. 그리고 약간 독이 있다고 했습니다. 게에 독이 있다고 한 것은 식용이 불가능한 게가 있고 식용이 가능한 경우라도 먹으면 안 되는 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동의보감에는 서리가 내린 후에는 맛이 매우 좋고 서리가 내리기 전에는 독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게는 계절에 따라서 맛의 차이는 있어도 독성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게는 가슴이 답답한 것을 풀어줍니다. 동의보감에는 게는 가슴에 맺힌 열을 푼다라고 했습니다. 본초강목에는 가슴 속에 사기와 열이 뭉쳐 아픈 증상을 치료한다라고 했습니다. 게는 물에서 살면서도 그것도 바닥에 기어다니는 음물입니다. 이런 생태를 보면 게는 음기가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게가 여성들의 화병이나 갱년기 증상의 열감을 줄이는 데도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는 팔다리 관절을 부드럽게 하고 힘이 나게 합니다. 본초강목에는 게는 근육을 기르고 힘이 나게 한다. 식초에 절여 먹으면 팔다리 관절을 부드럽게 한다 라고 했습니다. 게는 관절이 많은 생물이기 때문에 게를 먹으면 관절에도 좋겠다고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게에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관절과 근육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만약 게찜 요리를 먹는다면 부드러운 껍질이 있는 발도 잘게 씹어서 먹는 것도 좋겠습니다.
게는 끊어진 근골을 이어줍니다. 본초강목에는 힘줄이 끊어졌거나 뼈가 부러졌을 때는 게를 생으로 찢고 볶아서 환부를 덮어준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게는 절단된 힘줄이나 뼈를 이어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과거에는 외과적인 수술적 처치를 할 수 없었을 때 게가 손상된 조직을 빠르게 회복시키는 효과가 있었던 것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게의 키토산은 세포 재생 효과 및 상처 회복 효과가 매우 좋아서 최근 외용제로도 개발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특히 게의 다리 속을 보면 힘줄처럼 보이는 것이 있는데 동의보감에는 게의 다리 속 힘줄과 게 껍질 속의 노란 부분은 모두 근골이 끊어진 것을 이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힘줄처럼 보이는 것은 내돌기라고 하는데 게는 이것을 이용해서 집게 다리를 가위처럼 움직일 수 있습니다. 게 다리의 내돌기 역시 익힌 후 가루내서 상처를 덮어주는 등의 외용제로 활용되었습니다. 게는 출산 후 여성들에게 좋습니다. 특히 출산 후 오로를 제거합니다. 동의보감에는 산후에 배가 아프면서 어혈이 나오지 않는 것을 치료한다라고 했습니다. 특히 게의 집게발이 효과적인데 동의보감에는 게의 집게발은 어혈을 풀며 산후에 어혈이 나오지 않아 배가 아픈 것을 치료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게의 집게발은 유산을 시킵니다. 본초강목에는 게의 집게발은 낙태시키거나 죽은 태아를 나오게 한다 라고 했습니다. 향약 집선방에는 집게발은 태반을 상하게 하고 유산을 일으키기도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식물본초에는 풍병이 있는 사람과 임신부는 먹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옛날에는 임신부가 병이 생겨 태를 제거하고자 할 때 게 집게발과 육계, 우슬 등으로 유산약을 만들어 복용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서 임신 초기에는 게 집게발을 먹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게는 출산 후 급성 유선염에도 활용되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게는 치유, 즉 급성 유선염을 치료하는 데 신효하다. 다리를 떼고 약성이 남게 태워 가루내어 두 돈씩 황주에 타서 먹는다라고 했습니다. 게는 어혈을 제거하면서 단단하게 뭉친 기운을 풀어 헤쳐주는 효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게는 간혹 설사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본초정화에는 게는 성질이 냉하여 한사로 인하여 피가 응결된 경우, 비위가 차서 설사를 하는 경우, 배가 아프며 오한이 있는 경우에는 모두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문헌에는 게가 속을 편하게 하고 소화가 잘 되게 한다고 했지만 평소 얼굴이 붉은 편이고 시원한 음식을 잘 먹는 열체질에게 알맞습니다. 게는 몸이 찬 체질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게는 지방 함량은 적으면서 단백질이 풍부한데 글루타민산과 같은 아미노산도 많아서 맛도 좋습니다. 또한 타우린도 풍부해서 피로 해소, 동맥경화, 고콜레스테롤 혈증 등 혈관 건강, 간 질환에도 좋고 인지 능력을 강화시켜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타우린을 온전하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찜 요리보다는 탕 요리로 해서 덜 짜게 만든 국물을 모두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간장게장은 맛은 좋지만 건강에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먹는 게장의 염도가 너무 높고 게장용 간장에는 타우린과 같은 아미노산이 많이 녹아나서 영양분이 손실되는 것입니다. 게장을 모두 건져낸 간장은 쉽게 변폐될 수 있어서 장기간 보관하면서 요리용으로 사용하기도 적합하지 않습니다. 게를 먹고 체했을 때는 차조기 잎인 자소엽이 좋습니다. 수진 경험신방에는 게에 중독되면 자소엽을 달여 복용한다라고 했습니다. 자소엽은 게를 먹고 두드러기가 생겼을 때도 좋습니다. 만약 자소엽이 없으면 깻잎도 사용해 볼 만합니다. 반대로 게는 옷 중독에 의한 피부염에 게장 속에 노란장을 발라서 치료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벌이나 전갈에 쏘였을 때 게 껍질을 태워서 가루낸 다음 꿀에 개어서 발랐습니다. 게는 감과는 궁합이 맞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본초 강목에는 감이나 형개와 함께 먹을 수 없는데 광란이나 풍을 발생시킬 수 있으나 목향 달인물로 해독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게와 감의 궁합은 아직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게 요리를 한꺼번에 많이 먹고 탈이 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시진은 게를 먹고 탈이 나는 이유로 사실 게도 많이 먹고 더불어 음식도 곱절로 먹어서 탈이 난 것을 게에 독이 있다고 탓하지 말라고 했는데요. 게에는 잘못이 없다는 것입니다. 게는 밥을 훔쳐갈지라도 적당하게 즐기면 건강은 놓고 갑니다. 잘 들어보셨죠? 그럼 오늘의 한동하의 식의보감 마칩니다. 감사합니다.